오사카로 넘어왔습니다. 그죠? 무섭죠? 제 생긴 게 무서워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그쵸? 네. 맞아. 뭐, 마실, 마실 거 좀 갖고 올게요. 이게, 이게 저기 다이어트 물이라 그래가지고 저 요즘 먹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아, 머리! 아, 원래 항상 제 이 머리인데 제가 모자 맨날 써서 그래요. 안녕하세요. 어? 용식구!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진짜, 오늘 진짜 많이 들어왔다. 아, 너무 심심해가지고 아무 말 대잔치예요. 아, 너무 심심해가지고. <laughs> 일본에서 여기가 너무 고립돼가지고 할 게 없어. 편의점도 엄청 멀고. 그래가지고 <laughs> 물만 먹으면 살이 빠졌겠죠? 아주 저기 포동포동 찌고 있어요. 아, 나고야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해요. 계란 삼각김밥 있어? 오. 저는 계란 삼각김밥 아니고 그냥 저 내일 먹을 거 그냥 뭐 샀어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라이브, 아, 그쵸. 라이브 자주 하고 싶어요. 근데 저 이제 라이브를, 예, 좀, 해야 돼. 드럼 얘기요. 드럼 얘기. 아, 머리, 감사합니다. 머리 잘 어울리죠? 그쵸. 이게 디자인 선생님이 이제 해주신 거여가지고. 외쳐라, 갓승호. <laughs> 그렇죠. 제가 그 레인드롭 저기, 그, 한 일에, 어, 지금 갓승호라고 지금 완전 잘 됐어요. 어, 근데 살쪘다. 살 엄청 쪘구나. 어, 씨. 열심히 뺐는데, 여름에. 안녕하세요. 아, 여름에 진짜 열심히 뺐는데, 씨, 살 다시 쪄가지고, 씨. 에어드럼이요? 에어드럼, 예, 아, 안녕하세요. 예. 현씨, 안녕하세요. 아, 진짜요? 저보고 드러머 하기로 했다고요? 어, 감사해요. 그쵸. 여러분, 다시 한번 깨알같이 한국에서 일 차 매진된 제 시그니처 스틱이 있습니다, 여기에. 그쵸. 일본까지 가져왔어요. 아, 진짜요? 감사해요. 아씨. 그쵸. 이거, 이 제 시그니처 스틱 되게, 되게 이쁘죠? 보세요. 이쁘죠? 이게 저예요. 보면 이게 딱 저예요, 저. 이게. 보면 모자 쓰고 있죠? 모자 거꾸로 쓰고 있고, 짐승호, 그리고 여기 김승호로 써 있어요. 이게 안 보이나? 네. 나일론티 좋아요. 저는 나일론티만 쓰고 있어요. 아, 일본 사람, 뭐, 반갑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아, 음반 제작사. 아, 그 밴드 대표로 소진이가 나 올라갔는데. 아, 저 진짜 그거 보고 약간 감동받았어요. 진짜, 진심. 그래서 호텔에서 보면서 감동받았어요. 그래서 여기 이걸로도 볼 수 있어요. 이걸로도. 보세요. 제가 심심해가지고 우리 다 같이 볼까요? 우리 한번 검색해서 볼까요? 검색해가지고 iu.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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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이, 잠깐만요. iu, 가, 가온 치면 나오겠죠? 가온. 여기 있다. 어, 그죠? 저 호텔에서 이러고 있어요.
하이브 엔터테인먼트의 iu가 선택이죠. 팔레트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수상 후에 iu 씨와 하이브 엔터테인먼트 스태프들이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팔레트 전성기는 새로운 리더십 터치하는 많은 리스너들의 심장을 두드렸습니다.
아이고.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적재,
스태프들 올라와
네, 이천십칠 년 신수지라는 수식어가 붙을 만큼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위로, 느껴지며 칭찬을 받았습니다.
인성이, 또치, 재범이 형, 은석이, 저 대신 잘못하셨죠? 주희씨, 지명 팀장님, 아, 베이사님. 쫙 나오네요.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전 뒤에 계신 우리 또 스태프분들이 또 우리 iu 씨가 노래할 때 피아노, 기타, 드럼 또 연주를 또 아름답게 해주실 또 뮤지션분들이라서 iu 씨의 음악이 한층 더 돋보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은비도 있고, 제 친구도 있고, 근우
수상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시장님도 있고, 그쵸?
팔레트라는 앨범을 뒤에 계신 분들과 함께, 그리고 또 오늘 너무 부끄러워서 같이 올라오지 못한 또 수많은 분들과 함께 열심히 즐겁게 만들었습니다.
감동이네요. 그러니까 저 있었으면 좋겠어요.
상장을 받은 거 정말 행복했는데 상까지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
어, 항상
<laughs> 저 이거 보고 빵 터졌어요. 여기 현이, 현이, 현이 보고.
다 같이 고생을 해놓고 그 결과물에 대한 칭찬이나 조명을 저 혼자만 받는 것 같아서 그게 정말 늘 미안했는데, 이렇게 같은 눈높이에서 같이 박수 받을 수 있게 이런 상 마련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하, 하고 싶었죠. 비행기 타고. 하지만 저 이거 할 때 공연하고 있었어요.
어,
와, 진짜 저 빼고 다 있네요.
정말 그동안 제가 받았던 상 중에 가장 기쁩니다.
저 빼고.
너무 뜻깊고 정말 못 거예요.
김현, 김현, 인성이.
그리고, 어, 사실 저는 그냥, 그냥 저는 이지은이고 이렇게 다 합쳐서 iu를 만드는 거거든요. 같이 고민하고, 어, 같이 정말 땀 흘려서 만드는 게 아이유라 여러분께서는 조금 생소하실지 모르겠지만, 어, 뒤에 계신 저의 너무나 귀한 사람들, 너무 소중한 팀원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좋은 얘기죠. 하지만 진이가 노래를 너무 잘하기 때문에 베이사님 나왔고요.
박수 많이 부탁드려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인정, 인정, 인정. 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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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사님 떤다.
어, 이 뜻깊고
행복상, 행복한 상을 주셔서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 그쵸.
어, 이 상은 제가 아이유라는 친구들을 십 년 동안 일을 하면서 받을 수 있었던 상이었다고 생각하고 여기 있는 아이유한테 엄청 고맙다고 생각하고 고맙고 감사합니다.
감동이에요. 전 이때 일본에 있었었어요. 와, 근데 지은이 진짜 이쁘다.
그리고 십 년 동안 iu 일을 할 수 있게 옆에서 많이 도와줬던 박정현 실장, 정한토 팀장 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
지은이 진짜 이쁘다. 지은이 인정. <laughs> 김현이 너무 웃기죠? 김현? 여기 김현.
어, 그리고 끝으로 제 가족 그 이보라, 배아진 너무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쳐주세요.
한껏 차려입고 오셨네요.
저는 처음 본 것처럼 하는 거니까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 이런 어, 뜻깊은 상을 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여기에 참석 못했지만 어, 그 페이브 엔터테인먼트 팀원분들과 어, 동료 여러분들도 어, 다 같이 함께 받는 상이라고 생각하고요.
처음 전 줄 알았어요. 근데 아니었던 거죠. <laughs>
어, 앞으로 더 멋진 음반 만들기 위해서 더 노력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무엇보다 음, 열정적으로 어, 열일을 하고 계신 우리 iu 씨에게 고맙고요.
아, 인정.
어, 수고하셨습니다.
인정!
네, 감사합니다.
인정!
감사합니다.
인정! 그 인정해줘야 돼요. 인정해줘야 돼. 지은이가 진짜 열심히 하니까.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노주희입니다.
아, 주희 실장님.
네, 어, 팔레트 앨범을 조금씩 다양한 모습 담고 싶어서 고민도 많이 하면서 재밌게 작업했는데요.
<laughs> 김현이 계속 나와, 여기에. 그죠? 여기 김현이 어디였어? 이거. 여기 현이가 계속 나와요.
이렇게 스타일링 상까지 받게 돼서 굉장히 영광이고 기분 좋습니다. 어, 우리 같이 고생한 저희 팀 혜선이, 윤재, 헤어 메이크업, 맵시팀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아, 인정.
또 항상 제가 열심히 일할 수 있도록 서포트해주는 우리 가족분들 너무 감사하고, 또 마지막으로 무슨 옷을 준비하든 너무 이쁘게 입어주는 iu 씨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음악 스튜디오 아이유 마스터를 담당했던 홍소진이라고 합니다.
아, 홍소진! 홍소진!
어, 우선 이 귀한 상을 이렇게 멋진 자리에서 받을 수 있어서 정말 이 iu 팀 한 명도 빠짐없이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사실 저 진짜 많이 봤어요, 근데 이걸.
어, 지은이, 그리고 작곡가 종훈 오빠, 그리고 우리 밴드 재범 오빠, 적재, 승호, 인성이, 천이, 그리고 유미, 소연이, 그리고 오늘 은석이까지.
안녕하세요. 종훈이 형.
근데 사실 지금 승호는 일본에서 이걸 보고 있을 거예요.
예, 지금도 일본에 있습니다. 지금도 있어요.
너무너무너무 사랑하고 늘 항상 보이지 않는 곳이든 보이는 곳이든 묵묵히 열심히 해주는 모습이 너무너무 대견스럽다고 이 자리를 통해서 말하고 싶고, 어, 저희 기도로 항상 후원해주시는 저희 부모님 너무 사랑하고요.
지금도. 어우, 이게 저한테 한 얘기죠? 네, 어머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리고 항상 동굴이 되시는 하나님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 음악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우리 iu 씨와 테이프 엔터테인먼트의 모든 스태프분들이 또 함께해 주셨는데 뭐 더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예, 제가 좀 한마디, 아니, 괜찮습니다.
괜찮나요?
예.
네, 다시 한번 또 축하드립니다.
예, 없는 걸로 할게요.
우리 iu 씨는 오늘 벌써
갔죠. 아, 개감동, 개감동. 진짜 개감동. 하, 진짜 개감동. 좀, 제가 저기, 블락비를, <laughs> 블락비 친구들과 오 년을 넘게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블락비 친구들과 일본 투어를 와가지고, 예, 진짜 못, 못 있었어요. 예, 그래서 좀, 보니까 되게 거기 꼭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너무 이렇게 되게. 근데 재밌는 거는 저 때 지은이 노래할 때 나왔던 드럼은 제 드럼이에요. 제가 녹음실에서 쳐가지고, 그래서 녹음실에 쳐가지고 보내준 거예요. 네. 어, 지은이다! 예, 제가 이제 어떻게 할까요, 수상소감? <laughs> 아니, 얼마나, 나 진짜 보고 감동했어요, 진짜. 아, 씨, 나 이거 보고 진짜 약간, 울, 울진 않았지만, 울컥. 어? 야, 지은아, 야, 어, 지은이. 어. 어떻게 한 번 더 봐요? 어, 이게, 어, 이게 저기, 좋더라고요, 이게, 어? 앉아가지고, 이거 보고, 어, 좋더라고요, 이거 아주. 어, 잠깐만. 엄한 게 나오네? 아, 볼 거 다 봤어, 이제. 오케이. 예, 단톡방에 소식이, 예? 단톡방에 소식이 있었어요? 아, 예. 아, 너무 심심해가지고. <laughs> 호텔에, 호텔에 혼자 있으니까 너무 심심해갖고, 그래서 왔어요. 한 이 자리를 빌어서 하여튼 제가, 예, 소문 듣고 왔나요? 어, 듣고 왔으니까 저기 제, 저기, 여러, 저기, 저희 iu 팀한테, 진짜, 아, 그러게요. 예, 수상소감. <laughs> 수상소감이요? 그건 모르겠고, 아, 그건 모르겠고, 예, 저는, 저한테 행운인 것 같아요. 예, 저는 사실, 뭐, 다른 사람들 들으면 되게, 어, 다른, 뭐, 되게 다른 친구들 들으면 되게 서운할 수도 있지만, 어, 저는 iu 팀에 있으면서 연주를 할 때 굉장히 행복해요. 뭐, 정말 너무 노-, 노래 잘하는 지은이도 있고, 어떤 연주를 해도 그, 노-, 아, 그거에 맞춰서 노래 불러주는 가수 있죠. 지은이 있죠. 그리고, 그리고 소진이, 인성이, 적재, 그 현이, 정말 다 똑, 정말 친한 친구들이고, 그 재범형도 제가 너무 존경하는 형이고, 예, 또 곡 쓰는 작곡가 종훈이 형 너무나 이렇게 좋은 얘기와 힘되는 말 해주고, 그래서 사실 저는 지금 이제 한 사 년 됐잖아요.
체셔 할 때 진짜 힘들었거든요. 되게, 어, 제가 많이 하는 장르가 아니고 되게 좀 낯설고 약간 저는 되게 힙합 이런 것만 했었는데 그런 장르가 아니어서 되게 걱정도 하고 고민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예, 뭐, 지-, 지금 사 년 지나면서 항상 되게 다른 데서 힘들었던 거를 iu 팀 콘, 만나서 콘서트 하고 그러면 되게 이렇게 힐링되고 너무 되게 용기도 얻고, 예, 연주도 잘 되고, 예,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쨌든, <laughs> 예. 사실 저 자리 꼭 있고 싶었어요, 저는. 예. 근데 좀 아쉽더라고요. 근데 나 이렇게 봤는데, 어우, 너무 좋더라고요. <laughs> 드라이브, 아, 예. 아, 드라이브 가, 드라이브 가야죠, 우리 드라이브. 아, 분홍신. <laughs> 분홍신 어떻게, 분홍신 어떻게 쳐야 되는데? 분홍신을, 그러면 우리가 지금 분홍신을 봅시다, 그냥. 분홍신 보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안 쳐주고? 잠깐만. 아, 됐다. 너무 힘들다. 찾기 너무 힘들다. 어? 근데 진짜 소연이랑 유미가 얘기하는 것도 듣고 싶다, 진짜. 소연이, 유미도 라이브 켜줘가지고, 이 릴레이 합시다, 그냥. 릴레이 해가지고, 소연이, 유미도 라이브 켜가지고, 소방소감, 수상소감 한번 듣죠. 예? 그 두 친구들 진짜 열심히, 예. <laughs> 그 두 친구들이 진짜 열심히 하거든요. 진짜로. 동생들을 보고서 진짜, 아, 존경스럽다는 친구도 있거든요. 아, 잠깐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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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어떻게, 뭐. 아, 내가 소연이 유미한테 얘기하라고? 아, 내가 소연이 유미한테 얘기하라고? 아, 소연이 유미. 아, 그치. 소연이 유미도, 예. 예, 진짜, 동생들을 보면서 진짜, 그, 뭐라 그러지? 아, 다 열심히 하겠구나. 이 두 친구들한테, 이 친구들 노력하는 거를, 진짜, 보답하려면 나도 열심히 하겠구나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유미 소연이한테도 너무 고마워요. 더 열심히 할 수 있게끔 해주는 동생들인 것 같아서, 예, 에로 좋죠. 에로 좋아요. 예. 아, 여기 일본 좀 시차가 있어요. 약간, 약간 이십 초 정도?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십 초 정도 또 있어가지고, 약간 좀 그래요. 하여튼, 하여튼 저기, 감, 감사, 와, 근데 백사십칠 명이 들어왔어. 대박. 오, 시장이다. 아, 일본 분 안녕하세요. 그쵸. 어떻게, 저기, 소통, 저기, 됐나, 이제?
와, 근데 이게 내 얼굴 보고 하니까 되게 힘들다. 이게 <laughs> 내 얼굴을 내가 보니까 굉장히 힘들어. 어, 야외 갑시다. 우리 야외 갑시다. 어? 야외 가야 돼요. 어? 진짜로 우리 야외 좀 갑시다, 우리. 지은아, 야외 가자, 우리. 빨리 대답 좀 해봐. 어? 야외 가자. 우리 그냥 저기 뭐 이런 제부대 같은데 완전 우리 갇혀있는 데 가가지고. 어, 그래. 나도 저기 보고 싶어. 우리, 난 진짜 저 정말 진짜로 콘서트 하고 싶어요. 정말 콘서트 하고 싶어요. 네. 가자! 씨! 어? 진짜, 어? 좋다, 스마트. 아, 이거 되게 민망하다, 이거. 이거 쉽지 않네. 아, 갑시다. 아, 그래. 드라마도 중요하죠. 드라마 중요하지만, 우리 야외도 중요하니까, 갑시다. 우리 가재래. 콘서트도 빨리 하고 다시, 야외도 가고, 우리가 좀 해야 돼요. 네? 아, 좋다, 좋다. 아, 진짜 야외 가자. 진짜 가자. 아, 그래. 차라리 드라마 촬영하는 곳을 우리가 가가지고, 거기서 우리가 저기, 밖에서 잡시다. 고기 구워 먹고. 그리고 아침에 <laughs> 지은이 일어나서 저기 같이 가고, 우린 거기서 지은이 촬영하는 데서, 어, 우리가 저기 같이 응원해주고, 파이팅 해주고, 어? 아, 좋아, 좋아. 어? 아, 이거 진짜 좋다. 아, 그리고 드라마 촬영, <laughs> 어? 그리고 드라마 촬영장에서 우리 콘서트를 하는 거지. 어? 어, 괜찮네. 어쿠스틱 콘서트. 어? 그 드라마 촬영하시는 분들 되게 힘도 돋궈주고, 어? 괜찮네. 여러분들, 지은이 노래 들으면 추위 없어지죠. 따뜻한 노래들 엄청 많아요. 예? 그쵸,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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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조용히 해야 돼요? 아, 오케이, 인정. 음? 아, 저는 추위에 강해요. 저는 추위에 강하니까. 어, 그 호텔 잘 어울리니? 정훈아? 오케이. 어, 그래, 무릎 같은 거, 무릎 같은 거 저기 약간 야외에서 힘드실 때 딱 하면 바로 야외 취침 들어가지. 모든 사람들 그냥 야외 취침 들어가. 그 들으면. 저도 무릎 들으면서 자요, 집에서. 예? 아, 술 한 잔도 안 먹어요. 아, delay 되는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우리 야외에 가는 걸로 좀 합시다. 그렇지. 밥차 대신 콘서트차 가는 거지. 적지 통기타 들고, 나 저기, 어? 이거, 저기 뭐야, 카혼 들고, 어? 소진이 저기 아코디언 들고, 아, 이거 아코디언 맞나? 아코디언 아니고 이거 뭐냐, 이거. 입에 하는 거, 이거. 어? 그거 들고, 어? 인성이 어쿠스틱 베이스 들고, 어? 그거 가가지고 그냥 드라마, 어? 한, 드라마 한 거의 약간 마지막 촬영쯤에 딱 가면 되겠네.
어? 그럼 되겠어. 이거 많지. 이거, 이거 거의 다 먹었어, 이제. 아, 멜로디언. 그렇지, 멜로디언. 죄송합니다. 제가 음악한 사람인데 멜로디언을 몰랐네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요, 저 술 한 잔도 안 먹었어요. 술 안 먹었어요. 아니, 아니. 네, 반갑습니다. 어쨌든. 어, 근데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소진아, 네가 좀 얘기 좀 해봐. 어? 우리가 좀 그럴 수 있잖아. 어? 그래. 진짜 저는, 저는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laughs> 다른 멤버들 생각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는 가서 신나게 잼배를 칠 수 있어요, 저는. 아주 신나게. 아주 저기 무릎으로 거기 모든 분들 재울 수 있을 만큼의 약간 그런, 가는 거죠. 현이가, 그리고, 아, 그럼 현이가 할 게 없구나. 그럼 현이가, 그래, 소진이가 건반 치고 현이가 멜로디언을 하자. 그게 나을 것 같다. 어? 사람 빠졌습니다. 예, 빠지지 않았어요. <laughs> 어? 애들 저기 생목으로 코러스하고, 어? 지은이도 생목으로 가는 거지. 아, 잠깐만, 그럼 드라마 촬영 무리가 있나? 아, 막 촬영, 아니, 마지막 촬영 때, 때 하는 거니까. 어? 그죠? 아, 진짜 저는, 저는 긍정적이니까, 예. 아, 감사합니다. 수영 감, 감사합니다. 아, 취했나봐. 어, 이거 진짜 취했나봐. 이거 진짜 맛있어. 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오르간 좋고요. 다 좋고요. 예. 저 뭐 원하시면 드럼 세트를 가져갈 수도 있어요. 제 차에 넣어가지고 억지로 넣어서 가져가면 되죠. 어, 근데 뭔가 약간 되게 그러면 재밌을 것 같아. 아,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아, 안 좋아하나? <laughs> 아니지! 아니지! 야, 무릎 듣고 안 좋아하면 그 촬영장에 있는 사람들이 잘못된 거야. 무릎 듣고 안 좋아할 수가 없어. 어? 그리고 되게 약간 거기서 이별하신 분들 있으면 저 첫 이별 그날 밤 이런 거 한번 딱 하고. 어? 그래. 아, 그렇지. 콘서트 보고 가는 거지. 어? 그동안에 이런 저기, 어? 촬영이 힘든 것들, 아니면 서로의 오해들과 이런 걸 해서 음악으로 싹 풀면서, 어? 맛있는 거 먹고, 잠깐만, 그럼 밥찬 어떡하지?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콘서트로 마무리. 그리고 이렇게 뭐, 어? 멤버들 하나씩 저 노래 한 번씩 가고, 어? 뭐, 좋지, 뭐. 뭐, 좀 좋아요. 어? 보니까 좀 지은, 어? 뭐야. 아, 밴드 보컬 버전. 아, 갑니다. 아유, 그 뭐, 할 수 있지. 도가니, 할 수 있어요. 응? 저는 아주 긍정적이에요. 네, 저는 아주 긍정적이니까, 다른 멤버들 이렇게 딱, 어? 아, 시간 되는 사람 와서 하면 되잖아. 어, 어, 그렇지. 어, 이거 좋네. 밥차는 유애나가 하고, 우리는 콘서트 하고, 마지막 힐링으로 드라마 대박 딱 나고. 야, 끝났다. 끝났다. 야, 이거 진짜 오지고 지리고 let it go 하는 버전이, 하, 끝난다. 이렇게 가는 거야.
아, 진짜. 어. 아니, 뭐, 아니, 뭐, 이거 제 생각이니까. <laughs> 제 생각이니까. 제 생각이니까. 근데, 전 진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 그렇지. 도가니 베고 누우면, 어쨌든, 어? 유에나님들, 어? 딱 밥차하고, 어? 우리가 딱 저기 콘서트 하고, 하, 끝난다, 씨. <laughs> 어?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뭐, 아니, 그니까 뭐, 하겠다는 건 아니지만, <laughs> 뭐, 했으면 좋겠다. 뭐, 제 뭐, 그냥 약간 그런 바람이죠, 뭐. 예. 그 정도로 이렇게, 아니, 그니까, 그 정도로 이렇게 콘서트가 하고 싶다. 저는 이제, 그렇게 하는 말이에요. 예. 예. 그냥 그런 뜻이에요. 예. 제, 제 생각, 제 생각. 음. 어찌됐건 뭐, 이게 판이 커진 것 같은데, 뭐, 뭐, 할지 안 할지 모르는 거니까. 예. <laughs> 딱, 씨. 장갑 끼고, 딱, 씨, 어? 이런 거 딱 치고 막, 어? 아니, 뭐, 이렇게 템포라도 줄 수 있잖아. 무릎을, 어, 거기까지. 술 먹은 것 같으니까 술 안 먹었는데, 거기까지 할게요. 어쨌든. 안녕하세요. 하여튼, 뭐, 음, 뭐 약간 좀 드라마에 뭐 한 획을 그을 수도 있고, 또 이 우리나라 가수 콘서트계에 또 한 획을 그을 수 있는, 가수 iu, 연기자 iu의 모든 거에 이 한 획을 그을 수 있는, 음? 그걸 갈 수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뭐, 하여튼 뭐 저는 그렇다는 얘기예요. 예. 저는 그렇다는 얘기니까. 아, 도가니 들려드리고 싶다, 진짜 도가니. 아. 야, 소진아, 너의 의견을 한번 들어보자. 어? 네가 한번 저 라이브를 쳐가지고 너의 의견이 어떤지. 어? 저 일본에서도 제가 라이브를 켜가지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아, 술 안 먹었어요. <laughs> 술 안 먹었습니다. 제가 술 먹는 사람이 아니에요. 아까 도가니 들려드리고 싶은데 도가니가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나오나? 잠깐만. 하여튼 도가니, 아, 도가니 안 되는, 도가니는 나중에, 예. 도가니 저 시크릿이니까. 어쨌든. 하여튼 여러분, 뭐, 저기, 이게, 예, 저는 어쨌든 저는 수상소감 저기 같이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저, 이렇게 뭐, 그러고 한 건데, <laughs> 세컨파크 좋아하신 분이겠네? 예. <laughs> 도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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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가니. 예. 하여튼, 여러분, 저, 뭐, 그럴 수 있게끔 한번 저기 한번 생각해 주시고, 예, 예, 어우야, 이백육 명. 아, 아, 우리 주, 주인님 들어오셨고요. 제 친구 요한이, 사랑스러운 와이프 저기 주인님 들어오셨고요. 제 지유, 지유 한번 실제로 보고 싶어요, 제가. 예. 갓주희.
어떻게 다시 봐요? 시상식? 다시 한번 봐요? 어떻게 감, 소진이 왔으니까, 아이고. 소진이가 왔으니까, 소진이가 왔으니까 뭐, 내가 어떻게 뭐 소진이 부분만 해서 다시 볼까? 어? 어, 야, 예은아, 복 많이 받아라. 또, 아니, 아, <laughs> 알았어, 나 소진이만 볼게요.
웨이브 엔터테인먼트의.
야, 그쵸. 야, 이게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여기 다 나오는데, 저는, 어딨어? 아니, 이게 다 같이 있는 부분이 어딨지? 야, 이 인터넷 너무 느리다, 일본. 아니, 틀은 게 아니고, 안 틀, 안 틀, 안 틀, 안 틀, 안 틀 건데, 안 틀 건데. 야, 어차피 안 나온다. 아니, 다 같이 있는 이 사진 보고 싶어가지고. 거기에, 저 거기 다, 아이고, 다 같이 있는 거에 저 합성해 주시면 안 돼요? <laughs> 누가? 저 있는 걸로 해가지고. 야, 근데 라이브 백십이 명이야. 와, 대박. 나 진짜 눈물 났고 오지고 지렸고 진짜 나 깜짝 놀랐어. 근데 인터넷이 너무 느리다. 아, 일단 이거 봐야지. 어, 어쨌든. 네. 그렇네. 한터가 수상소감을 안 했네. 한터, 어? 진짜 고생하는 게 한터인데. 한터 엄청 고생하는데. 그죠? 어떻게 릴레이로, 그래, 저, 우리 릴레이 갑시다. 우리 소진이 릴레이 한번 가죠. 그 다음 소진이. 소진이 갑시다. 여러분, 여러분 외치세요. 홍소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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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한터로 가자고? 아, 한터로? 아, 한터가 할까? 그래, 한터 수상소감 듣죠? 우리 한터, 한터, 한터 수상소감 듣는 걸로. 야, 한터, 한터가 지금 여기 있으니까, 어, 어. 오빠, 오빠 왔어, 여기 있어. 어. 한터, 한, 일단 한터 갑시다, 한터. 여러분 어때요? 한터. 여러분 외치세요. 갓 한터 한번 갑시다. 한터, 갓 한터. 그래, 한터도 수상소감 안 했잖아. 한터도 해야지. 오케이, 저 라이브 끌게요. 저 한터 라이브 되면 들어갑니다. 오케이, 한터. 어, 씨, 꺼야겠다.